야, 이게 지금 나와서 또 봤는데, 오, 또 다르네요. 아, 이게 보이실려나 모르겠네.
태양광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5장. 그러니까 거의 뭐 발전기?
대박인데요. <laughs>
실내 크기가 좀 더 커진 거.
실내 크기요.
예.
야, 확실히 커졌네요.
이제
아, 옷장까지 생겼어요?
네.
여기부터 저 끝까지 2박 3일 걸리네요.
네. <laughs> 단열재가 저희가 5cm 있는 아직까지 저희가 결론은 없습니다.
<laughs> 오, 아, 맞아, 맞아. 그런 얘기 한 번도.
네.
네, 안녕하세요. 가볼갑니다. 오늘도 충남 천안 여기 지바 캠핑카 왔습니다. 아, 역시 차들이 많은 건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고요. 안녕하십니까, 이사님.
아, 예, 안녕하세요.
아, <laughs> 안녕하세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잠깐만요.
예.
네. 출고차.
아, 이제서 된 거예요?
네네네네.
오늘 뭐 640 출고한다는 거 이 차량이에요?
예, 예. 네네네.
아, 이 차량구나.
출고 마무리 점검하고 있는 중이었거든요.
자, 일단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가볼갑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지바 캠핑카 정국입니다.
예. 예, 저번에 뵈고, <laughs> 뵙고, 예.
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아, 두 번 보니까 정들겠는데요?
아, 벌써 정 들었어요, 저는.
아, 왜 그러십니까?
아, 네.
<laughs> 저번에 봤던 거랑, 저번엔 저희가
<laughs> 축 연장 안 한 모델.
미연장에 550,
예, 550, 5m 50짜리였고, 얘 이제 축 연장한 6m 40짜리.
아, 6m 40이요?
예, 예, 예.
야, 거의 좀 다른데요?
롱바디입니다. 아, 일단 얘는 기본이 그 인산철이 1200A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태양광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5장.
아,
그 370W짜리 하나 거 5장이 들어가서 1850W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알터도 180A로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고요.
알토도 있어요. 아, 발전기.
예, 알터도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뭐 시동만 걸어도 세워만 놔도 전기 걱정 없이.
야,
그러니까 거의 뭐 발전기?
대박인데요? <laughs> 혹시 밖에 부분 달라진 거는,
뭐 저희 들어가 있는 구조들은 거의 다 그 축 연장 안 한 거랑 한 거랑 비슷비슷합니다.
아, 비슷비슷합니까?
단지 이제 실내 크기가 좀 더 커진 거.
실내 크기요.
예. 그리고 벙커에서부터 소파까지의 크기는 동일합니다. 나중에 실내 가서 설명해 드리겠지만 거기까지는 축 연장 한 거랑 안 한 거랑 동일하고요.
네. 거실까지.
예, 거실 소파 끝까지는 똑같고 거기서부터 출입구까지가 이제 한 1m 정도가 더 커진 거죠.
후면 도어까지는 1m.
예, 예, 예.
정확히 말하면 이제 90cm.
90cm. 네, 그렇습니다.
자, 간단한 거 좀 보고 들어갈까요? 여기 샤워 커넥터가 여기 연결되는 거고, 예, 청소조 있고, 한전 in 있고,
네네. 아까도 보셨겠지만 이제 청수 주입구가 있고요. 그리고 220하고 12V 아울렛이고, 그다음에 외부 샤워기 꽂아 쓰는 거고요.
샤워, 예, 주유구.
주유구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수납함.
여기는 단점을 보완했던, 와, 이게 50보다 더 커진 건가요?
네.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똑같겠죠?
예, 예, 예. 그리고 이쪽이 이제 좀 더 커졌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방 쪽이 늘어나면서 양념통이나 뭐 이런 걸로 이제 쓸 수 있게끔.
선반을 이렇게 각각, 야, 더 업그레이드 됐네요.
예, 예. 그리고 외부 콘센트가 있고, 이제 사이즈가 커진 여유가 있으니까 공간에 아무래도 좀 더 이것저것 집어넣는 거죠, 이제.
짧은 시간에. 네.
예.
뭐, 어닝이 커졌는데요?
3.5m 또 커졌.
아, 어닝도 똑같은 거요?
예, 아니 커졌습니다.
그죠?
전 3m짜리고 이건 3m 50짜리.
전동과 수동 겸용이고 확실히 그건 꼭 해야 될 것 같아요.
겸용으로 되는 거고. 네. 네네. 편합니다.
저희 후면에 출입구 있는 부분.
하고요. 네. 개방감이 좋고, 그 다음에 승하차가 편하고, 다른 차에 구애받지 않고, 그러니까 캠핑장이나 이런 데 갔을 때, 노지 갔을 때 차들이 쭈르륵 세워놓으면 못 들어가는 경우들이 종종 있거든요. 근데 뒤에 출입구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 구애받지 않고 자유롭게 출입이 가능하고요.
예. 여기에 도어, 카라반 도어로 하신 거고. 여기 뭐 키는 일반 옛날 리모컨으로.
예, 리모컨도 되고 키로도 되고요. 두 가지 다 되는 거고요.
예.
그다음에 여기도 이제 암막 기능으로 올릴 수가 있고, 수통 달려 있고요.
휴지통 있고. 요 부분은 괜찮을까요?
수동 스텝으로 되어 있고.
지금 높이가 지금 한 30cm?
네. 네, 그냥 편하게 그냥 올라가실 수 있는 정도 높이.
수동이고요.
네네.
뭐 저쪽은 안 봐도 될까요?
이쪽도 보시면 오물통 빼는 게 있고, 이제 얘는 SOG가 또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쪽에도 이제 여기는 냉장고 뒷면이거든요.
이건
근데 이제 여기는 뭐 따로 실는 건 아니고 요 위에까지 꼭 뚫려 있어서요. 낚싯대 같은 거 많이 싣고 다니시더라고요. 여기다 이렇게 세워가지고 낚시하시는 분들 여기다 낚싯대를 많이 싣고 다니시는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이쪽도 똑같이 여기 수납함 있고, 네.
그러시구나. 그쪽은 수납함, 그죠? 야, 이렇게 되면은 수납은 뭐 걱정을,
그리고 얘는 그 하이벙커 축 연장 안 한 건 청수 200리터에 오수가 80리터였거든요.
예.
근데 얘는 청수는 200리터에 추가로 80리터를 더 하실 수가 있고요.
아, 280.
오수가 80리터, 80리터 두 개가 있어요.
예.
그래서 160리터거든요. 그래서 80.
80과, 아니, 화장실과 싱크대를 각각 80씩이요.
네네. 그래서 자동 퇴수 오수 배출액이 하나 있었지 않습니까?
네.
축 연장 안 한 건 얘는 두 개, 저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해서 두 개, 두 개가 돼 있고요. 똑같이 태양광 MPPT가 달려 있고. 뭐.
야, 이게 지금 나와서 또 봤는데, 오, 또 다르네요. 아, 이게 보이실려나 모르겠네. 야, 확실히 커졌네요.
이제 long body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쪽 이 소파에서부터 벙커까지는 축 연장한 거랑 안 한 거랑 사이즈가 동일합니다.
예. 예. 똑같고, 요까지요.
여기까지는 동일하고요.
예.
이만큼 정도가 더 길어졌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싱크대가 원래 축연장 안 한 건 하나가 있었는데 얘는 2구로 늘어났고요.
그래서 <laughs> 여기가,
그리고 인덕션도 1구짜리였다가 2구짜리로 늘어났고요.
2구짜리로.
그리고 이제 벤트도 엄청 큰 걸로 달아놨습니다.
어? 뭡니까 이게?
예. 벤트요.
벤트요?
덕트라고도 하죠. 예, 이제.
아, 덕트.
네네네. 그래서 이게, 예, 이게 이제 그러니까 맥스팬 기능까지 해요.
야, 이렇게 큰 걸로.
그리고 얘가 좋은 게 요리를 하셨습니까?
네.
그러면 음식 냄새가 이렇게 퍼져 나갈 수가 있잖아요.
그러죠.
이걸 딱 틀면 바람이 여기서 이렇게 나와요.
아.
그래서 에어 커튼처럼 여기가 이렇게 에어로 커튼이 돼서 나가요. 그래서 음식 냄새나 이런 게 이쪽으로 퍼지지가 않습니다. 그냥 다 올라갑니다.
여기부터 저 끝까지 한 2박 3일 걸리네요.
네. <laughs>
<laughs> 야, 진짜 2m 넘네요, 진짜.
네, 2m 한 40 정도? 2m 30 정도 됩니다. 길이가.
2m 30, 40이요?
예, 예, 예.
그 남성분들이 좋아해야 되나? 여성분들이 좋아해야 되나요?
사모님들이 훨씬 좋아하시죠?
사모님들이 좋아하죠?
네, 네, 네.
일단은 크면은 무조건 좋아하세요.
예, 넓으니까 거의 진짜 저희 집에 있는 주방보다 훨씬 커요, 여기가. 저희 집에 있는 싱크대보다.
<laughs> 저희 집보다도 커요.
네, 네.
되게 고급스럽고요.
네.
지금 인도 대리석으로 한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인조 대리석으로 이제 해놓은 겁니다. 순정으로 돼 있는 원목도 괜찮고요. 인조 대리석은 또 인조 대리석대로 또 약간 고급스러운 멋이 있고요. 그리고 수납 공간도 좀 더 많아졌고, 그리고 이제 여기는 또 행주 도마 살균기까지 이제 들어가 있고요.
그죠.
냉장고가 180리터. 아까 기존 건 150리터고, 그리고 얘는 이제 냉장 냉동이 따로 분리되어 있는.
아까는 150. 사실 좀 장박하고 하려면 180 이 정도 있으면
네. 네네. 네, 냉장 냉동 따로 분리되어 있는 거고요.
따로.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전자레인지도 SK 매직에서 이제 LG 거 좀 더 약간 좀 더 비싼 거 <laughs> 고급으로.
이거는 전자레인지 20리터. 네, 스마트.
네네. 차가 커진 만큼 수납 공간도 이제 더 커지는 거고요. 이쪽에 또 그리고 옷장도.
옷장까지 생겼어요?
네, 옷장까지 생기고 밑에도 다 서랍장, 위에도 서랍장, 서랍장.
야, 이거 그래 옷장. 아, 아직 완전 마감 안 됐나 본데요? 여기 옷.
네. 보험 필요 없으신 분들은 또 빼드리기도 하고.
그러면 없으면은 옷장이 아니고 이불장 아닌가 그러면?
예. 이불장으로 쓰신다고 이분은 그렇게 해달라고 한 겁니다.
예, 아, 이불장 겸 옷장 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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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위에 또 수납 공간이 또 있고.
네, 두 군데 이렇게 있고요.
아, 진짜 수납할 옷장은
양쪽에도 또 다 수납 공간들이 있고.
이거 블랙으로 하신 거고. 저 스피커가 생겼네요? 에어컨 위에
아, 이제 저 사운드바. 네, 네, 블루투스 사운드바.
사운드바가.
네.
저것도 옵션인가요? 이 기본에 들어가 있는 기본이요.
long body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사운드바까지.
네.
그리고 요 창도 커지고요.
네네. 사이즈가 커지면서 한 폭이 한 2배 정도 늘어난 거죠.
예.
예, 예.
그러니까요. 오. 아, 그리고 이 수전 여기 가운데로 지금 거구나.
저는 오른쪽 왼쪽으로 쓰고 이제 세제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눌러서 쓸 수 있게끔 돼 있는 거죠.
살균기 아까 말씀하셨는데 잠깐 좀.
이거 그냥 뭐 행주 도마 살균하는 거라서요. 칼이라든지 이런 거 넣고 키면 소독.
네.
이게 뜨거운 열로 소독하는 거니까 행주 같은 거 이제 그런 거 쓰고 나서 냄새나고 여름에 그럴 때 넣어놓고 살균해주면 좋은 거. 이쪽 떨어지고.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쪽은 외부랑도 다 연결이 돼 있는, 네, 이쪽에서 저쪽에서도 외부 수납함을 열면 통하게끔 돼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네.
그리고 밑에는 똑같은 거고요.
네, 이제 에버스페커 D5 난방이고 이제 바닥 난방, 화장실까지 다 난방이 되고요.
예.
벙커 쪽도 난방이 되고 이제 이건 히터 송풍구가 따로 있고요.
히터,
청수 게이지하고 예, 이제 콘센트.
청수 게이지가 있고 온수기 전원이 저기 있고.
예. 그리고 옆에도 이렇게 또 수납함.
이거가 못 보던 거네요?
네. 네, 이게 이제 long body 되면서 이제 지금 저기 빠져 있는데요.
아,
이게 끼워서 그릇 같은 거 넣을 수 있게끔 돼 있는 공간이고요.
예예예. 그릇을 보관하면 조금씩 업그레이드가 다 됐네요.
네. 네.
조명도 바꿨나요?
아, 통일합니다. 조명.
근데 뭐라 해야 되나?
네. 분위기가 좀 <laughs> 해가 지난번 촬영할 때는 한낮에 찍어서 그렇고요.
예, 텅스텐이 지금
이제 오늘은 좀 이제 해가 좀 일찍 떨어져서.
속된 말로 좀 조명빨이 더 <laughs> 많네요.
네. 네. <laughs> 네.
완전 실내 분위기 완전 다른데 아까랑. 밑에 매트리스도 똑같고, 요것도 swivel 되는 테이블 변환해서 베드로 되는데, 베드는 이제 안 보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네.
아, 요 창 사이즈가
사이즈가 1300에 550이요.
1300에 550이요.
550. 네네.
알겠습니다. 좀 전에 이제 단열도
네, 단열재가 5cm. 단열재만 5cm고요. 전체 벽체 두께는 6.5cm, 65mm. 예.
그거는 이제 미연장이랑 똑같네요.
똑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마 모든 제품 똑같이.
저희가 그래서 네. 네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저희가 화장실을 안 봤는데 잠깐 보고.
네.
예. 화장실, 아, 이것도 넓어졌을까요?
아닙니다. 사이즈는 동일합니다. 넓어진 것 같기도 한데요. 동일한 것 같은데?
거울도 커진 것 같은데. <laughs> 어?
<laughs> 왜 다 커 보이는 건 기분 탓일까요?
아니, 진짜 커 보여.
원장님, 이거 화장실 사이즈는 동일하죠? 거울도 다 똑같고? 커 보이는 건 기분 탓이죠? 예.
야, 근데 왜 이렇게 다 새로워 보이죠?
크기는 동일한데요. 네. <laughs>
아, 진짜 640이라서 그런가 다 커진 느낌.
이제 요 환풍기 위치만 기존에 이쪽에 있다가 이쪽으로 옮긴 거고요.
예.
사이즈는 다 동일한 사이즈라 저희가 충분히 공간이 나와요.
죄송합니다. 저 확인 전화까지 하게끔 제가 워낙 더 커진 것 같다고 저 고집을 제가 피워가지고.
네네. <laughs> 네네. 네.
예, 거울도 알루미늄으로 한 거고.
네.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누워서 사이즈도 벙커 사이즈도 축 연장 안 한 거랑 동일하고요.
저, 예,
폭이 1m 95.
1m 95, 그 다음에
예, 예. 그리고 깊이는 한 173 정도 나오고.
13. 그래서 성인이 3명이 누워도,
지금 보면 한 이렇게 주무셔도 충분히 3분 정도 주무실 수 있는.
예, 그렇게는 4명이죠.
그죠?
끼워서 자면 4분까지도 주무실 수 있는데 한 3분 정도 편하게 성인 기준으로 주무실 수 있고요.
네 번, 예. 이게 딱 베개가 되네요, 그러면은.
옆으로, 네네, 옆으로 누우셔도 3분 정도는 충분히. 하이벙커가 되면서 천장이 높아졌어요. 그래서 좀 답답한 게 기존보다 조금 더 약간 누워 계실 때 좀 더 쾌적하게 누워 계실 수가 있고, 앉으면 확 똑바로는 안 되지만 그래도 이 정도로 앉아서 앉을 수 있는.
이게 50을 좀 즐기시다가, 50으로 즐기시다가 640으로 좀 갈아타는 분들도 꽤 있으시죠?
네네. 네네. 그렇죠.
처음에는 이제 아담하니 좋았다 했다.
아담한 게 좋았다가 이제 이건 또 집처럼 쓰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예를 들어서 현장 사무소라든지 뭐 이래가서 예, 이제 뭐 건축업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이 현지 가서 공사 보통 뭐 2년 동안 집 질 때 뭐 원룸 같은 거 얻으시는 분들이 월세 나가면 그냥 나간 돈이니까 할부로 끊으면 뭐 한 달에 뭐 예를 들어 50만 원, 60만 원 나갈 걸 한 2, 3년 되면 자기 차가 한 대 생기는 거니까 그렇게 쓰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장박용으로요. 예. 가서 한 달씩 나가 있고. 예. 아, 그러시구나.
네.
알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FRP도 다 자체에서 생산하고, 그죠?
예, 저희 아까 말씀드린 거 자체 생산하고요. 뭐 소파부터 예, 가전제품이라든지 이런 공산품, 뭐 창 이런 거라든지 뭐 냉장고 같은 건 저희가 사다 쓰는데요.
모든 거 다.
그 외 안에 이제 인테리어라든지 뭐 목재, 가구 이런 것들은 다 직접 지바 공장에서 자체 생산하고 있고요.
아, 이런데 뭐 결로 뭐 이런 거.
아까 말씀드린 거 단열재가 저희가 5cm이기 때문에요.
오, 아, 맞아, 맞아.
아직까지 저희가 결론은 없습니다.
그런 얘기 한 번도.
네. 이제 저희가 누수가 발생하는 부분들이 대부분이 보면 맥스팬 그쪽 자리 아니면 이제 천장, 창 어쨌든 벽을 뚫은 데서 발생을 많이 해요.
네. 아, 맞아요.
그래서 지금 하이벙커 long body나 저희 축 연장, 미연장이나 다 맥스팬을 저희가 옵션으로 넣어놓은 게, 맥스팬을 또 잘 쓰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렇게 안 쓰시는 분들도 대부분이고, 또 맥스팬이 한 시간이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하여튼 한 1년에서 2, 3년 안에 고장이 많이 나요.
잘 고장이, 예.
습기도 많이 차고. 그래서
그래서 지금 맥스팬이 보통 있었는데 여기는 저 끝으로 하나로, 예.
예, 그래서 이제 저 벤트 저런 걸로 대용을 한 거고요. 그리고 보실 것처럼 창이 저희가 6개나 있지 않습니까? 대형 창들이.
이렇게 완전 시원하죠.
그러다 보니까 문 어느 정도만 열어놔도 환기가 잘 되고요.
환기가, 예. 어휴, 예.
문은 이제 원하는 각도로 열 수가 있고요.
좋다.
말씀드린 것처럼 위장, 암막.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 부분도 똑같은 거죠? 20, 더 그죠?
27인치 그 스마트 TV.
자꾸 입에 자꾸 더 꺼진 것 같다고 말 나오고.
네. 네.
<laughs> 그러면은 지금 여기 이제 전기 시설 있잖아요.
<laughs> 네네.
되게 이제 집같이 따뜻하고 또 움직이는 돌아다니는 발전기가 했는데,
네. 네. 발전기. 저희가 인산철이 기본으로 1200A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태양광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1850W.
1850.
예.
예, 인버터는
그리고 알터가 그 180A짜리 순정 180A로 업그레이드가 돼 있고요. 업그레이드가 돼 있고, 인버터가 기본이 3kW짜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3kW. 예, 주행도 50이라고, 예, 하셨고, 안전도 50A하고, 청수가 200.
네. 네네. 맞습니다. 네. 50A짜리. 예. 청주가 200리터고 추가하면 280까지 가능하고요.
근데 추가를 80까지 되고.
오수는 80, 80에서 160. 네.
알겠습니다. 자, 나가서 다 마무리 좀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나왔어요, 이사님?
네.
나왔는데,
후면 어닝도 얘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 잠깐만요.
후면. 네.
저희가 앞에서 어닝이?
3.5m로 커졌고요.
예, 기본 있다.
기본으로 있고, 이제 저희가 후면 출입할 때 비 올 때 아무래도 여기서 뭐 한 세 발짝이면 가긴 하지만 어쨌든 비 올 때도 쓸 수 있게 후방 어닝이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아, 뒤에도 있었네요?
네.
아, 자, 가격을 알고 제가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 long body 축 연장한 그 long body 코코 하이벙커 long body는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인산철 1200A, 태양광 1850W, 그리고 알터 180W 다 포함되어 있고 어닝 측면 후면 다 기본으로 되어 있고요.
네.
해서 총 차량 금액이 부가세 포함해서 8,600만 원입니다. 600.
8,600이요.
네네.
640, 640 long body.
640입니다. 네.
이 short body랑 또 이제 착각하시면 안 되겠죠.
네네. 네네네.
돌아다니는 움직이는 발전기. <laughs> 예, 잘 잘 봤고요.
발전기. <laughs> 네. 네네.
다음에는 또 새로운 모델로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200호도 지금 저희 만들려고 지금 대기하고 있는 저기 세워놨, 예, 한번 저거 200호도 지금 개발고요.
아, 그래요? 아, 저 끝에. 아, 200, 예, 판매가 되고 있고.
지금 이제 축 연장한 거 이제 예, 그 6m 한 70 정도 되는 걸로 지금 한창 개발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요. 오, 렉스톤으로요? 언제, 그 다음엔 그것도 한번,
네네. 렉스턴 먼저 나올 거고 그다음에 이제 200호 나올 거고요.
네, 리뷰를 또 해야 되겠네요.
네. 네.